네, 저는 어, 어 그냥 저랑 한국이란 나라랑 그냥 궁합이 잘 맞아서 왔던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살고 싶은 이유가 한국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혼자 배웠어요. 지금도 공부하고 있는데 너무 어려워요. 아, 두 번째 이유는 저는 한국 음식 너무 좋아요. 좀 떡볶이, 갈비찜, 뭐 곰탕도 좋아요. 저는 한국 음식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아, 그리고 저는 한국 친구 있는데 여러 가지 모르는 음식들을 저한테 소개해줘서 너무 감사해요.
그냥 뭐 음식도 그렇고, 아, 일본에 있을 때는 그냥 당연히 여행으로 그냥 놀러 오는 식으로 한국에 몇 번 방문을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음식도 그렇고 뭐 패션도 그렇고 약간 사람들의 성격이라든지 그냥 여러모로 다 종합적으로 저한테 그냥 잘 맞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러면서 오히려 일본에 있는 것보다 한국에 있는 게 약간 나답게 살 수 있을 것 같다. 너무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해가지고 그냥 한번 살아보려고 한국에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저는 그냥 한국 문화 좋아요. 한국 엔터테인먼트, 음악, 패션, 뷰티 다 좋았어. 그래서 여기에서 살 수밖에 없었어요.
일단 매콤한 거. 저는 일본인 치고는 매운 거를 엄청 잘 먹는 편이어가지고 음, 약간 웬만한 건 다 매콤하긴 한데 한국에 있는 음식은 그래도 뭐 부대찌개라든지 어, 찜닭? 치즈가 올라가 있는 찜닭을 되게 엄청 좋아해요, 저는. 하고 딸기도 좋아해서 지금 이 시기에 그거 약간 카페 가면은 딸기 음료 같은 게 되게 많잖아요. 그런 거 되게 저는 좋아합니다.
아, 저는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떡볶이에요. 특히 저는 특히 떡볶이 너무 좋아요. 저는 정말 떡볶이 매일매일 맨날 먹을 수 있어요.
좋았던 거. 좋았던 거는 약간 사람이 너무 뭐라 해야 되지? 정이 많은 인상을 되게 받았어요. 이제 한국에 살면서. 그래서 뭐 같은 상황이어도 예를 들어서 일본에서는 완전 남은 남이니까 그냥 남인 척하고 그냥 넘어가는 거 안 도와주는 부분들을 한국 사람들은 그냥 뭐 지하철이라든지 뭐 동네에서 그냥 모르는 사람들끼리 막 서로 도와주고 하는 모습이 되게 저한테는 되게 인상적이었고, 음, 약간 마음에 따뜻해졌어요. <laughs> 그런 거 보면서. 그리고 또 뭐지? 화장실에 가면은 아니면 약간 그냥 안내 말씀 막 이런 거 보면은 그 그냥 예를 들어서 그 휴지를 변기에 그냥 넣지 말라는 그냥 단순한 멘트 한마디인데 약간 뭔가 표현하는 그런 게 되게 멘트가 되게 멋있어가지고 저는 그런 것도 되게 어, 좋게 보고 있습니다.
아, 저는 어, 한국 사람 너무 친절하고 그건 너무 좋았어요. 감동 많이 받았어요. 한국에서 살면서 도와줄 사람 엄청 많았어요. 그거 너무 좋아요.
충격적이었던 거 이게 충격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 뭐지? 이거 이름 말해도 돼요? 약간 쿠팡 막 이런 거. 쿠팡을 제가 평소에 자주 이용을 하는데 처음에 이용해봤을 때 그 제가 음식을 좀 몇 개 샀어요. 이제 과일이라든지 요구르트 막 이런 거 많이 샀는데 해서 이제 주문을 해가지고 일본에서는 보통 이게 도착하는데 한 적어도 이, 삼 일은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늦으면 뭐 일주일 걸릴 때도 있고 하는데 한국에서 바로 다음날 새벽 새벽 네 시, 다섯 시쯤에 도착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너무 빨라가지고 저는 충격을 <laughs> 받았어요.
저는 런던에서 왔으니까 거의 다 맞는 것 같아요. 그렇게 쉽게 놀랄 수 없는 편이에요. 하지만 출시간에 지하철 탔을 때 놀랄 때 마- 많아요. 저는 엊그제 지하철 타려고 했는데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 그때는 문이 오, 오 분 동안 문이 계속 열려 있었어요. 그리고 문이 열렸을 때 어떤 미친 아저씨 <laughs> 그, 그 지하철 빙자처럼 들어갔어요. 너무, 보기 너무 웃겼어요, 정말. <laughs> 아, 네. 근데 크게 없어요. 저는 재밌는 경험 많이 해보고 싶어요. 저는 연기나 아, 그냥 엔터테인적으로 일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궁금했어요.
저는 이런 일을 만약에 하게 되면은 제가 하고 싶은 거를 그냥 마음껏 하면서 어, 계속 제가 좋아하는 한국에서 살면서 저는 행복한 시간을 좀 보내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춤을 배웠었고 노래도 좀 하고 하니까는 그런 약간 제 장점이라든지 매력을 살리면서 이런 일을 할 수 있으면 합니다. 네.